울릉도에는 아름다운 바다와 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미지의 땅도 있습니다.
내려와, 내려와. 함순아, 천천히 가자. 가자.
은밀하고도 매혹적인 그 길 위에서 발길이 머무릅니다. 30년 전 이맘때였습니다. 화물선에 차를 싣고 10시간 뱃길을 지나 울릉도를 만나러 왔지요. 잠시 여행 왔다가 풍랑에 발이 묶였는데 까만 머리, 백발 성성해지도록 이곳에 머물다가 울릉도 사람이 됐습니다. 할아버지는 그저 울릉도 경관에 마음을 빼앗겨 육지로 돌아가지 못했는데요. 이곳의 자연은 할아버지가 살아갈 길까지 열어줬습니다.
마가목 차, 장가지를 잘라야 돼요. 장가지.
울릉도 마가목은 육지에서도 유명하다지요. 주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약으로 쓰인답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일로 와.
이렇게 깊고 넉넉한 울릉도의 숲은 할아버지가 살아가는 데 힘이 되어줍니다. 단맛 내는 대추와 계피, 독성 없애는 감초도 들어가지요.
몇 시간 딸려가는 안 오른다. 10시간 정도 딸기야. 이게 다 우러나거든요.
밤이 깊을 때까지 정성을 들입니다. 허투루 만들어지는 게 아니지요.
잘 우러났어요.
이렇게 할아버지는 내일을 준비합니다.
자, 차 타. 자. 아이고, 착하다.
할아버지의 오랜 친구 깜순이와 그보다 더 오래돼 보이는 자동차와 함께 동쪽 해안도로를 달려 할아버지의 찻집이 있는 내수전 옛길 길목으로 향합니다. 이 길을 갈 때면 언제나 설렙니다.
자, 내가 장사하자, 내가. 아유, 이제 문 열기가 힘이 들어. 이거 문 열기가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바람이 원시니까 꽁꽁 안 참으면 <laughs> 힘이 들어, 힘이.
어, 네. 어,
할아버지가 꼼꼼해서이기도 하겠지만 장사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힘이 쏙 빠질 지경입니다.
그래, 이거는 헌 집 떴는데, 철거하는데, 그래서 얻어온 거예요.
네. 음,
그런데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하필이면 바람도 세고 사람 발길도 뜸한 이런 곳에 찻집을 차린 까닭은 무엇일까요?
우리 집 가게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어,
문 열어주게 한번 구경 한번 해주세요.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경치가 아주 멋지잖아요.
어,
온 마음을 빼앗는 풍경. 그것을 누리다 보면 들르는 손님이 적은 것도 힘을 쏙 빠지게 하는 장사 준비도 별일 아닌 게 됩니다. 잠시 손님을 기다리다가도 할아버지는 또 이 자리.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풍경 감상하려고 찻집을 하시나 싶을 정도입니다.
수평선이 너무너무 좋아요. 멍게고를 보면은, 아, 고향 생각도 나고, <laughs> 그래요.
고향이 어디세요?
저 경북 영천입니다.
아, 어떻게 울릉도까지 오셨어요?
울릉도요. 아, 여기 경치가 너무 좋고, 예, 놀러 왔다가, 여행 왔다가, 예, 집사람하고 사이해가지고, 예, 울릉도 늘 앉았어요.
네. 아,
아내는 자식들 있는 육지에 잠깐씩 오가며 지내고 있지요. 오늘은 지나는 사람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관심은 깜순이뿐이네요.
이러다가 오늘 개시도 못하는 건 아니겠죠?
깜순아, 이리 와봐. 깜순아, 이리 와봐. 깜순아, 이리 와봐. 깜순아, 그들만 좋아하지 말고 아빠한테 와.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아이고, 깜순 왔어. 아이고.
손님 없어도 태평하기만 한 풍경이 낯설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럽습니다. 한나절이 지나서야 은은한 차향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할아버지의 정성 덕분인지 사람들 발길이 저절로 멈춥니다.
시원하게 좋네. 저게 뭐. 와, 뷰티풀.
지금이 아니면 언제 또 이런 호사를 누려보겠습니까?
어머, 여기도 괜찮네. 와.
감탄사가 자꾸 나올만 하지요?
우리 집 거실 서울에다가 딱 저걸 갖다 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창문 밖에다 풍경이 딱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연의 <laughs> 안 늙으실 것 같아.
예, 아니, 늙을 일이 없지요. 맨날 웃으니까.
단지 좋은 풍경 덕분만은 아닐 겁니다.
예, 좋은데 직업가 있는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 예? 우리가 돈을 못 벌어도 우리 깜순이 데리고 산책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할아버지는 욕심은 내려놓고 그 빈자리에 여유와 행복을 채워가는 것일 테지요. 그 삶의 풍경을 가슴에 담고 내수전 길목에서 북면 석포까지 이어지는 옛길로 들어섭니다. 한낮인데도 빛 한 줄기 쉽게 허락하지 않는 천연의 숲속. 해안도로가 생긴 후로는 사람 발길이 뜸해 그야말로 미지의 땅이 됐는데요. 이 길 위에서 부부를 만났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저희 산장이 있습니다. 농장이 있는데 저쪽으로 원래 순환로로 돌아가면은 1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저희들이 여기로 걸어가면 40분만, 이리 걸어가면 40분만 하면 갑니다.
네. 네. 어, 아,
시간도 절약되고
네.
운동도 하고.
운동도 되고 또 경비도 안 들고 <laughs> 일석삼조죠.
어,
일석삼조.
아,
부부는 지금 울릉도 읍내에 살고 있지요. 길 끝에 집을 만들어 놓고 계속 오가면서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는 중이랍니다.
아, 네. 냄새 너무 좋아.
어, 뭐예요?
아, 냄새 맡. 깻잎이 깻잎. 응, 자연산 깻잎.
어,
예전에는 중간중간 집이 있었다지요. 그런데 사람은 모두 떠나고 밭작물만 남아 번지고 퍼져 야생이 됐답니다.
성갈키. 요 있는 데만 이렇게 군락지라서 있는 데만 이렇게 많이 모여 있어요.
어, 음,
하얀 꽃이 많이 피놓으면은 되게 예뻐요. 이게 봄 되면은.
음,
이 길로 다니면은 봄부터 뭐 여러 가지 꽃이 보여요.
어,
꽃이 보면은 봄부터 보면은 우산 제비꽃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계절마다 꽃이 다 달라요.
음,
예.
아.
사계절 풋풋한 상록수와 이름 모를 풀들이 걷는 내내 싱그러운 기운을 전해줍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다.
예, 태아서 지금 일로 넘어오시고.
태양수.
아, 예. 안 그래도 예, 저기.
안녕하세요.
예. 울릉도 이가 옛길인데 북면에서 도동 저동 이제 업에 볼일 보러 다니면은 그때 전체 이리 다녔거든.
아, 아,
시계 짊어지고 노인들 뭐 술도 받아오고 온갖 이제 생활품 필수품 받아가지고 오고 그래서
지게 지금.
아,
하는데.
지금은 이 정취를 느끼려고 일부러 찾아오는 사람들의 길이 됐습니다.
섞어서 넘어오세요.
네? 네, 석포에서 넘어옵니다.
저쪽에서 넘어오세요. 그럼.
너무 좋아요.
자연스럽고 천연이라 좋아요.
어.
네.
근데 배편이 너무 불편하다. 비행기만 뜨면.
<laughs> 어, 네.
너무 좋은데. 수고하세요.
반쯤 왔을 때 들려오는 물소리가 반갑습니다.
여기 올라갔다 내려가 여기서 다니.
다리가 고단할 만하면 청명한 물이 나그네 발목을 적셔주는 쉼터를 만나게 됩니다.
아이고, 물도 시원하고 물도 맛있겠다.
울릉도에는 있어 보면 조금 여유가 있어요. 마음의 여유가. 네, 조금 편안해지.
음, 음,
진짜요, 걸어 다니시면서 보면은 관광할 데도 많고 경치 멋진 데도 많고, 저도 그러다 보니까 좋아해가지고 <laughs> 와 눌렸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만도.
아,
버스 타거나 뭐 차 타고 그냥 도로만 다녀갖고는 울릉도 매력을 모르죠.
음, 아.
그렇게 울릉도의 내밀한 매력에 반해 매년 여행을 오다가 8년 전 아예 정착한 겁니다.
여기 이제 우리 밑에 여기 이제 제 농장입니다. 농장.
아, 집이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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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노년은 울릉도의 더 깊숙한 곳에서 지내고 싶었다지요. 3년에 걸쳐 집을 짓고 지금도 계속 갖고 나가는 중이랍니다.
제가 이 집을 짓는데 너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여기 도로도 없지, 전기도 없지, 차도 못 들어오지 하는데 전부 다 제가 지게로 저다 나르고 어깨로 매다 날렸는데 어깨가 부러지도록 매다 날렸습니다.
아, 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집 사람은 여마 나는 이 고생하고 이 산중에 못 살겠다고 그러고,
네.
막 그러나 뭐 새 같은 거 같이 갖다 하다가 막 집어 던지기도 하고 막 울면서 하기도 하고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아,
진짜 밤 11시까지 한 적도 있어요.
그렇게 늦게까지요?
예, 예.
그래가지고 뭐 말로는 이혼을 30번도 넘게 했어요.
나 못 사.
<laughs>
못 살겠다고 해가지고.
아,
지금은 이제 좀 좋아가지고 다 지어 놓으니까 이제 사람도 놀러도 오고 또 여기 와서 밥도 같이 먹고 해서 좀 좋아졌어요.
음, 네. 음, 아,
<laughs>
잘 있었어.
불편과 수고의 시간을 지나왔기에 지금 이런 순간을 누릴 수 있는 것이겠지요.
잘 있었어, 그래.
어,
여기가 <laughs> 제 산장입니다. 전망 좋죠?
야, 네.
아, 예. 저도 이 전망.
바로 앞에서 불어오는 바닷바람이 땀을 씻어줍니다. 누군가는 도시를 떠나 외딴 섬, 외딴 곳에 오두막을 지은 걸 보고 무모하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알 수 없는 것들이 부부를 행복하게 하는데요. 힘든 시간을 지나 둘만의 오랜 꿈에 가까워져 가는 것 말입니다.
커피 한잔 하시.
어이구, 그래.
앞으로는 지금처럼 이렇게 여유를 부릴 일만 남았겠지요.
올라와요, 어떻노?
화창하네. 어제는 비가 많이 오더만.
아침에 일어나면은 해가 지금 죽도 넘어서, 예, 죽도 넘어서 이제 해가 올라오는데 아침 여기 더 자고 싶어도 못 잡니다. 아침 해가 팍 뜨기 때문에 해가 딱 올라오면 막 눈부셔갖고 일어나야 돼요, <laughs> 여기는.
지금쯤 되면 배가 쫙 나가는데. 예, 날씨가 이상.
소소하지만 평화로운 정경, 깊어가는
한때는 정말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봐, 얼마나 마음도 편하고 좋으노. 전망도 좋지.
그래도 너무 시키지 마라. 엄마 힘들 때도 있어. <laughs>
<laughs> 안 시킬 테니까는 뭐 걱정하지 마라.
바라고 원하던 길을 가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 아닐까요? 긴긴 인생에서 그 행복을 맛보는 순간이 당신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더 신나게 해주고 싶은데 체력이 안 되네요. <laughs> 햇볕이 어때? 자세히 보면 여기 동글동글하게 있지. 이게 씨앗이야. 눈에 잘 안 보이겠지, 떨어지면.
오늘도
와, 아, 이건 잘 안 된다. 애기들처럼 조금 키가 작아요. 내년에는 애기들이 크는 만큼 좀 더 큰 해바라기가 자라지 않을까 싶어요.
나 빠졌나봐. 그댄 나의 달콤한 캔디, 부드러운 아이스크림보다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